수능특강 영어 십삼 강의 삼 번. 글의 소재는 디자인 주도 혁신의 의미. 디자이너들은 not merely 들어갔고 여기 also 들어가서 A뿐만 아니라 B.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나 not just A but also B나 merely A but also B나 A뿐만 아니라 B야. 디자이너들은 solve the problem people face today. People face today가 problem 지금 수식해주고 있어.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오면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다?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돼 있다. 그러면 문제인데 사람들이 오늘날 직면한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디자이너들은 문제 해결한대. 문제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래서 더하기로 하고 그들은 또한 create, 해결이 아니라 만든대. 새로운 의미를 만든다. 해결하는 게 아니라 또 뭐다? 의미 창출, 의미를 만든다. 근데 이거를 갖다 지금 뭐라 그러냐면 얘는 지금 동격이야. 앞에 나온 말 받아주고 있어. Also known, 알려진. 해서 여기 앞에 있는 process 꾸며줘. as는 뭐뭐로서. design driven 주도, innovation 혁신. 으로서 알려진 과정이야. 그러니까는 디자인 주도 혁신. 디자인 주도 혁신은 뭐다? 지금 여기 앞에 나온 말 있잖아. 사람들이 문제를 직면한 문제를 해결해줘. 의미를 만드는데 이게 디자인 주도 혁신이다. 그럼 첫 문장은 디자인 주도 혁신에 대한 얘기야. 혁신적인 가치를 창조한대. 이게 갑자기 뭐냐면 여기서 혁신이 나왔죠. 가치란 얘기는 여기서 새로운 의미죠. 그리고 여기서 create, 만든다로 했죠. 그러면은 디자인 가치 창조는 요 앞문장을 얘기하겠지. 디자인 가치, 혁신적 디자인 가치 창조는 is based on은 기반하다, 기초를 두고 있다. 좀 더 fundamental, 기본적인 insight는 통찰력이야. About people and society. 사람들과 사회에 관한 통찰력에 기본을 두고, 에, 기반을 두고 있대. 그러면 그 다음에 통찰력. 이 통찰력은 뭐야? 사람과 그 다음에 사회에 관한 통찰력에 기반을 두고 있다. 뭐가? 여기 앞에 나온 이거 디자인, 주도, 혁신은 통찰력과 사회에 기반을 두고 있고 is often enabled, 가능해진다. 그러면 여기서 is랑 여기 is랑 병렬.